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5절입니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기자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자신에 대해서 7가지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근데 너무나 정말 알아듣기 쉬운, 그리고 창조주만이 하실 수 있는 그런 선언을 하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요한복음 6장에 생명의 떡, 영원한 생명의 떡, 예수님만이 해주실 수 있는 말씀이죠. 또 8장에 보면 나는 세상의 빛이야, 에고 에이미라고 그래가지고 나는 뭐뭐야 뭐뭐야. 그래서 두 번째로는 세상의 빛, 세 번째로는 양의 문, 그 다음에 선한 목자, 10장에 이렇게 나오죠. 11장에서는 예수님 외에 하실 수 없으신 말씀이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이게 11장에 나옵니다. 나사로 소생한 사건 아시죠? 그때 말씀하시는 생명. 그 다음에 14장에 제자들이 물었을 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하나님께 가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예꾼 기주 친구들도 알 수 있는 포도나무와 가지, 예수님 나는 포도나무야 그리고 너희는 가지야, 이렇게 말씀해 주신 7가지 중에 오늘 본문 나는 포도나무 너희는 가지, 이 본문을 가지고 은혜를 좀 나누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요즘 기근으로, 지진으로, 태풍 재해로, 전쟁으로 많이 무너지고 또 소실되어지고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이 나라 이 땅에 풍성한 계절 이렇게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름다운 계절을, 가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무가 열매를 맺으려면 나무 가지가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요. 이 나무 가지들은 우리를 말하고 있거든요. 근데 나무에 꼭 붙어서 나무 뿌리에서 흡수하는 양분, 물 이런 것들을 쭉쭉쭉쭉 받아먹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태양을 쬐어야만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죠. 그리고 아름다운 단풍을 낼 수가 있습니다. 어쩌면 그렇게 아름다운 색깔들의 단풍이 있는지요. 정말 우리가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색깔들의 울긋불긋한 단풍들을 보면 우리 하나님의 솜씨가 얼마나 귀하신지 우리가 고백을 많이 하지요.
그렇게 나무에 나뭇가지가 꼭 붙어 있어야만 그 양분을 먹고 열매와 아름다운 잎들을 내듯이 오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사람도, 다시 한번 제가 15장 5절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15장 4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이렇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내 안에 거하라. 그러면 오늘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게 뭘까요? 거하라는 그 원어를 보면 메노에서 나온 원형의 그 글인데요. 10번이나 오늘 요한복음 10장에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4, 5, 6, 7, 9, 10, 11, 16절 이렇게 내 안에 거해야 된다, 거해야 된다. 그래서 거한다는 것은 예수님과 깊은 사귐, 나무 가지가 나무에 꼭 붙어 있어서 양분을 흡수하듯이 우리가 예수님 안에 꼭 붙어 있어야, 예수님과 꼭 붙어 있어야 우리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런 깊은 사귐 속에서 내가 너희 안에 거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과의 사귐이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귐, 말씀을 듣고 찬양을 듣고 기도하며 그분의 음성을 가슴에 새기고 삶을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사셨는가, 우리가 그러한 교제를 통해서 사귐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살아나야 된다고 오늘 본문에 거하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찬양을 이렇게 하면서 우리 그 예꾼 기주 친구도 있고요, 아동부 친구들이 있는데요. 너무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요즘 막 트로트가 뜨고 있는데 아주 꼬마들 뭐 5, 6살짜리들도 나와서 막 트로트의 신동이다 그러는데요. 우리 찬양의 신동들인 것 같아요. 우리 성도님들 나가시면서 머리도 좀 쓰다듬어 주시고 이렇게 사랑으로 조금 보듬어 주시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용기를 좀 주시면 참 좋겠다. 그래서 이들이 정말 우리 교회의 열매이고 희망이 아닐까. 정말 찬양처럼 이 교회의 희망이고 하나님 나라의 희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주님과 찬양하로, 말씀으로, 기도로 정말 깊은 사귐이 있어야만 우리에게 열매가 맺어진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함께 요한복음 6장 56절 거하는 내용이 무엇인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내 살이다. 마지막 만찬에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성만찬에 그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성만찬을 예식을 하는데요. 정말 우리에게 깊은 예수님과의 사귐, 정말 나의 구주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우리 안에 예수님께서 거하실 수 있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실 수 있다. 요한복음 15장 10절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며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아멘. 요한복음 15장 7절에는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건 보너스인 것 같아요. 우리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면, 기도하면, 원하면 다 이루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겠죠? 그렇습니다. 사랑 안에 거하는 것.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생명의 사랑을 베풀어 주셨잖아요. 그 사랑을 우리가 따라서 사랑을 베풀기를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본받아서 그 사랑을 실천하는 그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과 깊은 사귐 속에서 우리의 그 사랑 안에서 열매를 맺어가야 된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시죠. 그리고 말씀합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오늘 요한복음 15장 2절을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과 단절되고 말씀이 단절되고 찬양이 단절되고 예배가 단절이 된다면 과감하게 제거해 버리시겠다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아까 찬양했듯이 비바람, 눈보라가 우리를 세차게 앞길을 가로막아도, 아니 육체가 쇠잔해져도 우리는 예수님 앞에 꼭 붙어 계셔야만 우리가 마지막 날까지 열매를 맺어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예배 자리도 앞자리를 앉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무를 한번 보십시오. 나무 중심에 붙어있는 가지들은 왕성하잖아요. 그런데 어떤 가지들은, 끝에 가지들은 톡 손으로 건들기만 해도 톡 열매가 없어서 떨어질 것 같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열매도 없고 죽어가는 나무들이 있잖아요. 예수님 그 나무들이 물 이런 것들을 공급을 받지 못하면 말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찬양할 때도 예배할 때도 기도의 자리도 최대한 앞자리에 앉으시면 느낌이 달라요. 저는 이제 교역자라서 늘 뒷자리에 앉는데요. 저는 이 앞자리가 참 좋아요. 그래서 앞자리 최대한 앞으로 가고 싶은데 그러지를 못해요. 아무튼 저는 그래도 뒷자리에 앉아서 또 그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정말 앞자리에 오시면 저는 막 이 찬양 시간에 너무 은혜가 막 쏟아져요. 그래서 막 제가 막 감격을 이길 수가 없어요. 여 앞자리에 앉아서 찬양해 보세요. 더 달라요. 예배도 목사님 그 표정이나 그 말씀 이것들이 몸으로 하는 언어가 70% 이상 돼요. 그래서 앞자리에 앉으시면 목사님 표정, 언어 이런 표현으로 하는 것까지 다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앞자리에 앉아서 예배도 하시고 찬양도 하시고 기도도 하시고 금자리라는 거 아시죠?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우리가 누가복음 13장 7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13장 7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는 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는 제거해버리라. 전지사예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말고요, 가지를 치는 전지사. 그렇게 제거해버리라고 하시지만 누가복음 13장 7절에 보니까 3년까지 기다려주시네요. 물론 포도나무는 아니고 무화과나무예요. 3년까지. 아니 어쩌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평생을 기다려주시고 계시는 긍휼의 아버지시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열매를 얼마나 맺었으면 맺었겠습니까? 하지만 일평생을 3년도 더 기다려주시고 또 3년을 또 기다려주시고 또 3년을 또 또 또 또 지금 현재까지 기다려주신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시기를 원합니다. 과감하게 제거해버리신다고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성품상 제거 못하시고 또 기다려주시고 또 기다려주시는 그 은혜를 좀 깨달으셔서 우리가 주님과 교제가 정말 깊이 있게 교제를 하셔서 열매를 맺어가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톡 건드려도 떨어지는 나뭇가지가 아니라 정말 이 가을에 풍성한 열매를 맺어가는, 그래서 그런 열매가 되셨으면 참 좋겠다. 요한복음 15장 6절 한번 읽겠습니다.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니라. 무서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가지처럼 밖에 벌어져 말이라니. 거하지 아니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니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열매를 맺지 않으면 쓸모없는 가지가 됩니다. 그래서 불에 사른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물론 여기에서는 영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부끄러운 구원이지만 구원을 얻게 됩니다. 이 가을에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나는 세상 이야기에 쫓아가는 거 아닌가? 세상 이야기를 기울여 가고 있지 않는가? 정말 진정 내가 주님과 사귐을 위해서 얼마나 말씀을 보고 있는지, 얼마나 찬양을 정말 진정으로 드리고 있는지, 얼마나 주님 앞에 매달려서 기도하고 있는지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삶을 본받아 나에게 어떤 열매들이 있는지 이 가을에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나를 다잡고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 앞에 나를 비추며 다시 한번 이 가을에 진정으로 나를 세우시는, 그래서 주님의 공급해 주시는 말씀과 찬양의 은혜와 기도의 그 귀한 음성을 들으시면서 정말 우리가 아름다운 열매로 맺어가는 삶, 어떠한 어려움과 힘듦이 있을지라도 정말 주님 나무에 꼭 붙어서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15장 8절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내가 곧 길이고 진리요 생명이야. 너희는 나에게 붙어있기만 하면 열매를 저절로 맺을 수 있어. 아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매를 가득 안고 다시 오실 우리 주님 맞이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제자 되기를 원하십니다. 아니, 먼저는 주님과 깊은 사귐을 원하십니다. 주님, 우리 안에 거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제자가 되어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드릴 열매 가득 안고 주님을 맞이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고3 수능생, 취업을 앞둔 청년들, 다음 세대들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셔서 기쁨의 열매 되길 원합니다. 우리 교회의 모든 상황들 우리 주님 형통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주님의 기쁨의 열매 되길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